우리 어렸을 때 참 토요일 밤에 이 노래가, 음, 우리는 이제 토요일만 되면 토요일 날 토요일 날에 광화문에서 만나리. <laughs> 아유, 음, 예, 트렌드가 바뀌었어요. 예, 토요일 날은 그 광화문에서, 예, 광화문에서 이제 만나는 거죠. 지난주에 그냥 아 어마어마하게 <laughs> 왔어요. 어휴, 제가 경복궁에서부터 걸어서 딱 경복궁에 저 커브 돌자마자부터 그냥 그 세종문화회관 쪽에 꽉 찼고 차벽으로 막아서 인도를, 아니, 저 밑에 지하도로에서 광화문역으로 해서 가서 건너지고서 거기서부터는 이제 <laughs> 내 맘대로 못 가. <laughs> 밀려서 가야 돼. 리듬 타서 사람들이.